예. 세대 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대 차이는 서로 다른 세대들 사이에 있는 감정이나 가치관의 차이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살아온 시대가 조금씩 다르고 또 교육하거나 받거나 또 경험한 것이 다르다 보니 공감하는 것도 다르고 또 대화를 나누는 주제도 서로 다를 때가 있습니다. 어른 세대와 젊은 세대가 서로 차이를 보이는 부분을 예로 한번 들어보면 맛있는 음식이 나왔을 때의 반응입니다. 저와 윗세대 분들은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먼저 젓가락을 들어 한 점 집어 먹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는 젓가락보다 먼저 갖다 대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휴대폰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모두 다 그렇다고 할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젊은 세대들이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일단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만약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데 거기다가 젓가락을 갖다 대면 분위기가 싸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대 차이가 보이는 부분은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난 후에 보입니다. 윗세대 분들 중에도 맛있는 음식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 계실 텐데요. 젊은 세대나 윗세대가 똑같은 음식 사진을 찍은 후에 윗세대는 사진을 확인해보고 아, 좋다 하면서 휴대폰을 놓고 음식을 드시는 경우가 많지만 젊은 세대는 사진을 찍은 후에도 휴대폰을 놓지 않고 뭔가를 열심히 합니다. 그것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또 제가 알지 못하는 네트워크 서비스에 또 사진을 올리는 것인데요. 제가 예로 든 이런 부분들 외에도 유년기 아이부터 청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그리고 노년기까지 각 세대들은 서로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세대들 간에 서로 차이가 보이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모든 세대가 차이 없이 똑같이 느끼고 공감하기도 하는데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사람 사는 거 다 거기서 거기다라는 말처럼 나이를 떠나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똑같이 느끼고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람이 사랑을 받으면 밝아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 지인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또 관심을 받고 또 지지를 받으면 그 사람은 밝아지고 또 쾌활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에게 친밀감을 느끼고 마음을 잘 여는 것 같습니다. 사랑에는 어린아이나 또 어르신들이나 세대에 관계없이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랑에는 모든 세대가 똑같은 반응을 보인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주의 몸된 교회에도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는 유년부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세대가 모여 있습니다. 물론 적지 않은 교회에서 젊은 세대층이 점점 옅어지는 것이 현실이지만 교회는 다양한 세대들이 모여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가 모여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는 교회 안에서도 세대 차이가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대와 상관없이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 아니 똑같은 반응을 보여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교회에 속한 모든 세대가 똑같은 반응을 보여야 하는 것, 그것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똑같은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어린아이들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바르게 깨달은 것을 전제로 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 보여야 할 반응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성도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잊지 않으려고 애써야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고 있는 성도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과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 간의 편지입니다. 편지를 쓸 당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이끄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바울이 영적 아들로 여기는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으니 바울은 목회에 대해 해줄 말이 많았을 겁니다. 더군다나 당시는 여러 거짓 가르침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던 터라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진리에 바로 서서 흔들리지 않도록 돕고 싶었을 겁니다. 디모데전서에서는 목회에 관한 가르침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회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디모데전서가 목회 서신이니까 우리 평신도와는 크게 상관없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의 전문맥과 후문맥을 살펴보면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그리고 주께서 맡겨주신 양떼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중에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기록하는데요. 자기 자신에 대해 기록한 오늘 본문은 목회자이건 평신도이건 성도라면 누구나 가져야 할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졌을까요? 다르게 표현하면 바울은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보았을까요? 그것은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 보았습니다. 12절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주셔서 사도라는 직분을 맡겨주셨음을 감사하면서 어떻게 보면 감추고 싶은 자신의 과거를 드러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과거를 세 단어로 짧게 표현했지만 사도행전에서는 사도 바울의 악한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7장 끝부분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7장에는 스데반의 순교 장면이 나오는데요. 스데반이 순교할 당시 교회의 상황이 사도행전 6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교회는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그와 비례해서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인들의 적대감도 점점 커졌습니다. 그런 중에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일어납니다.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는데 어느 날 회당에서 어떤 사람들과 논쟁을 하게 됩니다. 논쟁을 할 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을 하니 사람들이 도저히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짓 증인들을 매수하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거짓 증언하고 백성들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하여서 공회 앞에 세웁니다. 공회 앞에 선 스데반은 구약의 역사를 들어 계속 변론했고 그 변론에 마음이 찔린 이들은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갑니다. 그 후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보게 된 하늘의 영광스러운 장면을 말할 때 사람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스데반에게 달려듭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성 밖으로 내치고 돌을 던져 죽입니다. 그때 돌을 던지는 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한 청년의 발 앞에 두는데 그 청년이 바로 젊을 때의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청년일 때는 사울로 불리었는데요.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 당하는 것을 마땅하다고 여겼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사람이 돌에 맞아서 비참하게 죽는데 왜 사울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을까요? 당시 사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 인정을 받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의 제자였습니다. 뼛속까지 바리새인인 사울의 눈에 예수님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자로 보였고, 그를 따르는 자들과 그들의 교회는 땅에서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스데반의 순교 이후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했고, 집집마다 찾아 들어가서 예수님을 믿는 남자와 여자를 찾게 되면 끌어내어 감옥에 넘겼습니다. 교회를 없애버리려는 청년 사울은 같은 편인 바리새인들에게는 대단한 인재로 여겨졌겠지만 교회의 입장에서는 사울하면 만나서는 안 되는 악한 사람으로 여겨졌을 겁니다. 그런 사울에 대해 사도행전의 저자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고 기록합니다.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당시의 사도 바울이 청년 시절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말한 것은 어떻게 보면 가볍게 말한 거 아닌가 싶을 만큼 청년 사울은 교회에 대해서는 지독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울이 완전히 바뀌는 사건이 다메섹 도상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사건은 사도 바울이 도리어 긍휼을 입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사건인데요. 대제사장에게서 공문을 받아들고 믿는 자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향하는 중에 하늘에서 빛이 내려서 사울을 둘러쌉니다. 그 빛에 사울은 땅에 엎드러지게 되는데, 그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소리가 사울의 귀에 들립니다. 그 소리에 사울은 주여 누구시니까 하고 두려워하면서 묻는데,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면서 가졌던 확신이 산산이 깨어지는 말씀이 그의 귀에 들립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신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 여기며 그를 따르는 교회를 박해하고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빛 가운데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울이 알게 됩니다. 이후 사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박해자에서 사도로 거듭나게 됩니다. 바울이 말하는 과거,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바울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도라는 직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바울은 몸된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 긍휼을 입은 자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사도의 직분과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는데 하나님은 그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직분을 맡기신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성경 저자들 가운데 가장 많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고 초대교회를 든든하게 세운 사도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사람이고 세상 철학 역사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지식인이었습니다. 이런 바울이 자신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긍휼을 입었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받은 은혜를 14절에서 또 말합니다. 14절을 보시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는 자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없는 자로 교회를 없애려고 했던 자신에게 주의 은혜로 믿음과 사랑이 넘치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몸된 교회를 섬기는 사도로서 놀라운 역할들을 감당했지만 성도로서의 기본적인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고 스스로는 가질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을 가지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은 목회자나 평신도에게나 동일한 고백이어야 합니다. 영적 거장인 사도 바울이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나 동일하게 고백되어져야 하듯이 몸된 교회의 모든 세대들이 신앙의 연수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 자신이 입은 긍휼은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다고 여긴 것 같습니다. 15절과 16절을 보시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표현합니다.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 구원과는 상관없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이 이런 은혜를 받았다면 모든 성도들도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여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긍휼을 받은 까닭에 대해서도 말하는데요. 주께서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에게 오래 참으시고 직분까지 맡겨주신 것은 다음 세대들로 하여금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알게 하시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에 필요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기 이전에 디모데가 목회자 이전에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태도를 가르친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은 자로 서길 원했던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도 바울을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고 또 교제를 나누지 못했지만 어쩌면 사도 바울은 우리를 비롯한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모든 자들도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은 자로 서기를 바랬을 것 같습니다. 신앙의 연수가 많건 신앙의 연수가 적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주의 몸된 교회에 있는 모든 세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 자신이 어떤 죄인인지를 기억하며 나 자신의 소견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자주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무덤덤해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을, 놀라운 자비를, 놀라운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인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첫걸음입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입은 자, 이러한 자기 인식에서 신앙의 첫걸음이 시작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와 함께 동행하는 신앙의 여정과 이 땅의 삶을 마감하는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 자신이 긍휼을 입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 죄인 중에 괴수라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하나님께 긍휼을 입은 자라는 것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은 내가 긍휼을 입은 자구나 이것을 아는 데서 옵니다. 하나님께 모든 존귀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힘은 긍휼을 입은 자라는 자기 인식에서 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라는 것을 끊임없이 기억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7절에서 고백한 이 고백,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하는 이 놀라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이 땅의 삶을 살아가시는 동안 긍휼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